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출생일과 출생시 정하여 우리아이 행복만들기 2024년 2월 4일 양력 출생준비시 필수고요. 좋은 날짜와 좋은 시간 정해서 출산을 하셔서 그걸 갖다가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24년 2월 4일은 계묘년 을축월 무술일이에요. 2020, 그러니까 이 날짜까지는 음력으로 얘기하면 음력 입춘 전까지 하면 이날까지가 입체 2000 음력으로 따지면 이렇게 따지면 23년으로 갖고 있고요. 2002월 5일은 이제 2월 5일은 입춘이 지나서 24년 24년 갑진년 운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2023년 마지막 날짜예요. 자, <clears throat> 이것이 무로 태어났죠. 그죠? 무로 태어났으니까 굉장히 뭐 있어요? 굉장히 자기 자존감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뭐로 갖고 태어났어요? 술을 갖고 태어났어요. 이게 무술시 이렇게 되는 것은 이것은 괴경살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똑똑하고 총명한 것을 벌써 갖고 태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술신정매갖고요. 이게 기억력 암기력 한번 하면요. 기억력. <clears throat> 기억력은요, 이 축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왜서 인성적 기억력은 이 금이 최고예요. 암기력, 기억력 그러면 <clears throat> 암기력 그러면 뭐 있어요? 금이 최고예요. 기억력 그러면 뭐가 돼요? 수가 최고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속에 뭐를 갖고 있냐면 여기에 술신정무 축계신계하고 여기에 기억과 암기력을 뭐 있어요? 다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뭐도 좋고 한 번 공부하면 그걸 갖다 10개를 터득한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축수, 이게 축은 또 무슨 관계? 유대 관계가 굉장히 많아요. 또 하나 이게 무술시는 무술일은 건축업하고도 또 연관이 돼요. 그러니까 무술 이 자체 물상으로 보면 큰 빌딩과 같은 거예요. 그죠? 근데 무가 뭐를 합했어요? 계를 합했는데 이 계는 여기서 보면 뭐였어요? 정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면 굉장히 뭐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열심히 뭐 있어요? 공부해서 돌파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억력도 좋고 암기력도 좋으니까 헤매럴수록 열심히 꾸준히 하는 거는 공부는 꾸준히 하는 공부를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은 관도 무슨 관이냐? 정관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애가 바른 거예요. 그리고 집안도 뭐 있어요? 훌륭한 저희 집안에서 태어났고요. 이것이 뭐 있어요? 딱 그러니까 관이 이렇게 들어찼으니까 벌써 좋은 직장에 벌써 딱하니 됐다. 무슨 직장이냐? 건축하는 직장이. 뭐 있어요? 축술형이니까 뭐 있어요? 이것은 해외 무역도 가능한 거고요. 축수니까 뭐 있어요? 이 요점에 무역 쪽에서는 뭐였다? 탁월하다. 그러니까 건축 무역에서는 뭐였다? 탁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또 뭐로 시작해요? 인부터 시작합니다. 자, 또 뭐도 찾아볼까요? 공망도 또 찾아볼게요. 공망 그러면 여기서 뭐 있어요? 자축, 그 다음에 진사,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있어요? 수뢰, 여기도 뭐 있어요? 진사입니다. 자, 여기서 목화토금수도 또 한번 보겠습니다. 목화토금수를 보니까 목이 몇 개다? 두 개다. 여기에서 목은 뭐다? 자기의 뭐 있어요? 명예도 되고요. 이것은 여기에서는 정관이고요. 여기도 이것은 정관이 투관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된 건데 여기서 약하게 이렇게 왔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뭐 있어? 벌써 명예도 이렇게 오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도 벌써 남들보다 일찍 일찍 출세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명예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는 없고요. 토는 몇 개 있어요? 벌써 세 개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추진력이 굉장히 높은 거죠. 굉장히 빠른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금입니다. 금은 뭐 있어요? 없어요. 이 속에 다 있고요. 이 금이 없는데 이 속에 다 있고요. 화가 없는데 이 속에 다 있습니다. 수는 몇 개 있어요? 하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없다고 보는데 여기는 뭔가요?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여기도 금도 없는데 또 많은 거예요. 합이 되니까 이것은 내에서 다 많은 거예요. 그것도 여기 문자 이것도 뭐를 갖고 있다? 건축하면서도 다 자기가 자기의 문서로 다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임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임자는 무에서 임은요, 이것은 다 편지예요. 그죠? 바깥에 나가서 이게 임은 벌써 임 그러면 해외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임이 와서도 해외 영역이고요. 여기에 있어도 해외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해외 영역으로 뭐 한다? 움직여서 어디서 늦게까지 뭐 한다? 이렇게 일한다. 그러니까 이 자라는 거는요, 또 뭐도 되냐면 이게 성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됩니다. 그러니까 자도 굉장히 성실히 열심히 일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계축입니다. 자, 계축을 보면 여기서도 무게합이 되고요. 여기서도 또 뭐 있어요? 무게합이 되고, 여기서도 축수력, 여기도 축수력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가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요, 한쪽은 어떻게 있어요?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류한다지만 아무리 교류한다 하지만 두 개는 모르는데 세 개까지 있으면 무너집니다. 또 이 토를 많이 갖고 있으면요, 영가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을 많이 갖고 있다. 또 탕화사니까 한도 많이 갖고 있고요. 여기가 묘고 술이니까 뭐다? 얘도 활이랍이니까 사람한테 좋게 하는 일을 갖다가 많이 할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뭘 해도 무역을 해도 유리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갑인이에요.
사람들이 서로 대학교에서 다른 상황에서 가장 인정받아야
자, 이렇게 갑인시도 한번 또 보겠습니다. 갑이 무술에서 갑인시 그러면은요, 여기가 무인시 갑인시 그러면 이 무는 갑을 뭐 있어요? 갑은 이게 관청도 되고 높은 곳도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한테는 뭐가 되다? 무가 돼서 관이기 때문에 큰 관청이에요. 그죠? 큰 관청에서, 이것도 뿌리 있는 큰 관청에서 여기에서 뭐 있어요? 인수를 합의되니까 자기 몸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합의되고 이것이 똑같이 합의됐어요. 모든 것이 이것이 형된 것이 다 뭐로 왔다? 자기한테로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됐으면 벌써 여기에 벌써 명예를 얻고 이 무역을 하면서 어떻게 됐어? 큰 뭐 있어요? 이게 까딱 잘못하면 이게 장관 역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건설부 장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벌써 여기서 열심히 해갖고 벌써 여기서 이게 똑똑하니까 이것을 가지니까 여기서 끝에는 뭐다? 건설부 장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갑인도요. 갑인도 갑도 똑같이 이게 빌딩하고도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가 큰 산의 큰 빌딩과 마찬가지인데 이것은 관이기 때문에 관청 속으로 이렇게 자기 몸이 뭐 있어요? 다 들어가서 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것은 조금 그렇지만 조금 이것이 관이지고 이게 편관이 다 이렇기 때문에 조금 뭐한다? 힘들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것이 너무 강해서 뭐 할 수 있다? 버텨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목화토금수도 한번 볼게요. 자, 목화토금수니까 목이 몇 개냐면 목이 4개예요. 그러니까 벌써 이 사람은 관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화는 없고요. 토가 몇 개냐면 3개예요. 금은 또 없고요. 수가 몇 개예요? 하나예요. 그죠? 화도 여기에 똑같이 많이 들어있고 또 금도 많이 들어있고 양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요. 음이 몇 개가 돼요? 네 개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뭐였어요? 생각도 바깥에 나가서는 굉장히 세게 나갈 겁니다. 그죠? 자기 생각도 그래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어떻게 되냐? 굉장히 조용조용 차분차분할 겁니다. 얘가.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자기의 부모님이라든가 이런 데서 말 조용히 듣고 착한 아이였었는데 어느 순간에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렇게 큰 역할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통용신으로 보면은요, 정통용신으로 보면 어디가 용신이냐면 이 복간에 있는 이 화가 용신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용신이에요? 술이 용신이에요. 이 술 속에 뭐가 또 화가 잔뜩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정통용신으로 보면 뭐다? 이것이 용신이다. 벌써 이 자리가 용신이면 부모, 형제, 아니 자기 처가 아니면 자기 남편이 굉장히 뭐하다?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자로 태어나도요, 이렇게 건축업을 해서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일을 해낸다는 거죠. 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요새는 남녀 구분이 이제 세월이 더 지나가면 남녀 구분이 아마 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남녀 구분도 남 여자도 어떻게 있어요? 요새 같으면 건설부 장관이라든가 뭐 국토부 장관이라든가 교통부 장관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술이 용신이고요. 그러니까 여기 뭐였다? 화가 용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운이 오면 뭐였어요? 다 좋아요. 적포 용신으로 보니까 뭐가 용신이다? 적포 용신으로 봐도 이 술이 용신이고요. 이 자체, 자기가 또 용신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역할이 굉장히 뭐였다? 좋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뭐한다? 처신도 뭐한다? 잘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적포용신에서는 뭐도 아무리 와도 좋다. 금수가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이것이 다 뭐가 된다? 내 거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을 다 뭐했다? 잡아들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통용신을 보면 화가 용신이지만 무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뭐가 와도 좋다? 금수운이 오면 다 내 돈인 거고, 화운이 오면 이것은 자기를 조금 더 보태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있으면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끝내고요. 그 다음에 갑인이기 때문에 무엇이에요? 공망 쪽에서도 하나도 안 걸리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을묘입니다. 을묘는 여기 무에서 보면 이것도 다 정관이고 이것도 정관이고 이것도 정관이고 이것도 다 정관이에요. 그죠? 그죠? 그렇지만 이 무 입장에서는요, 너무 힘듭니다. 무 입장에서는. 여기서도 자기를 극해라 와, 여기서도 자기를 극해라 와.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아무리 지 아무리 무술시래도요, 여기 보니까 묘술합, 묘술합 하니까 좋다고 그러죠. 아무리 묘술이든 뭐라고 그러든 이게 묘가 이렇게 술을 만나면요, 한쪽은 뭐하게 돼 있어요? 극하게 돼 있어요. 묘술합 되면은요, 이게 묘술에서 육합이에요. 그죠? 서로 좋다고 대들다가 뭐였어요? 술은 그냥 아웃되는 거예요. 토가 다 뭐였어요? 흙이 다 이렇게 깨지니까 이 화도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을묘시 그러면 이거는 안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진이에요. 자, 병도 축월의 병이니까 굉장히 좋아요. 을목에 이것도 보세요. 꽃을 피워주고요. 좋죠. 그런데 이게 진술충하고 축진파를 해요. 이게 여기 있으면 이 자리가 여기서 형대고요. 여기서 형대에서 사실은 이 자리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간은 굉장히 좋은 게 딱 떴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생활은 굉장히 뭐였다? 아, 어렵다. 한을 많이 갖고 있다. 다시 말하면 영들이 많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사예요. 정사도 똑같이 마찬가지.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 무에서 이렇게 보면 이것은 뭐였어요? 부모님 모시고 평생 사는데 이게 사하고 축하고 이렇게 되면요. 사하고 축 되면 이게 사가 또 이렇게 이 사술, 이것은 사술기문이고 사에 축돼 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 이것이 다 이 술 쪽으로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 가능하면 변화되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살다 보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이 요거는 얘기 안 드렸는데 여기에 이렇게 겁재가 있으면요, 얘는 무슨 역할한다? 집안에 뭐 있어요? 부모님 모시고 부모님 가장 노릇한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벌써 가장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무엇이에요? 무엇을 이렇게 주면 무에 무를 이렇게 깔으면요, 산 넘어 산이라 어려움을 뭐한다? 많이 겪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오가 있으면 자기를 생하고 오수를 합이 되니까 이렇게 생하지만, 생하는 것은 생하는 건데 이 무술의 축 이렇게 갖고 있으면 약하지가 않은데 거기다가 무가 오고 오가 와주면 자기의 역할이라든가 이런 것이 많이 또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말년에 명예운이라기보다는 뭐였어요? 다시 독립심 갖고 경쟁심 갖고 이렇게 일하게 되는, 뭐가 이렇게 되는 거라, 조금 말년에는 자기 명예라든가 이런 것을 크게 펼칠 수 있는 거, 이런 것이 좋지. 또 나가서 이렇게 좋은 직장 갖고 있다가 또 나와서 다른 독립심 이렇게 갖고 일하면 좀 힘들어서 또 빼겠습니다. 김이에요. 김이 그러면 이거 축술미를 다 다른 거 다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별로 이게 토가 너무 많은 거는, 토가 많으면 진짜 문제가 커집니다. 이게 토가 너무 많다 보면 사람이 무엇이에요? 자기 감정이라든가 이런 걸 가장 많이 속이고 얘기 안 하고 하는 사람 중에서 두 가지가, 이 임도 굉장히 강합니다. 왜냐면 물속에 자기 생각을 다 감춰놓거든요. 이 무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들어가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입이 무거운 사주인데 여기서 입이 무겁다 보니까 자기 생각도 별로 얘기를 안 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까딱 잘 못하면 이게 타화살 작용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신이에요. 경신 그러면 이것도 경신 그러니까 경신 자체가, 이 경신 자체도 이것도 저겁니다. 이게 너무 강하고 뭐 이렇게 표현되어 그랬지만 이것도 저기 신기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에서 경을 만나면 자기의 뭐이다? 자기의 생각과 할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있으면 자기도 생각과 할 자기 생각과 자기 식상, 이 식신이 자기가 바깥에 가서 또 열심히 일하는 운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또 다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기준이 되면 뭐가 돼 있어요? 여기가 기준이 되니까 이 기준이 다 뭐 있어요? 열심히 노력하는 운이 있으니까 결과물이 뭐 있어요? 작아요. 결과물이 작아서 사실은 무신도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유예요. 신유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렇게 보면은요, 한번 보세요. 이 시도 임자, 계축, 갑인, 얼마 이렇게 오죠. 그러니까 육십갑자 중에서 최고 마지막에 온 건데, 이것은 다 뭐가 돼 있어요? 자기의 본질을 다 깔고 있어요, 이러고. 그러니까 이렇게 강하게 오는 운 같은 경우도 뭐다 유술천에 유축합에 막 이렇게 되니까, 무에서도 신이 오면 뭐가 있어요? 자기가 이것을 갖다가 무엇이 덮는, 그러니까 다시 자기의 노력이 다 뭐 있어요? 감춰지는 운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력이 노력 같지 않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하면 남자 같으면 노력만 많이 하는 거고, 여자 같으면 자기 자식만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는 모르고요. 자기 몸이 깨지는지도 모르고요. 자기가 무슨 밭에 가서요? 돌밭으로 이렇게 가고, 자기는 어디서 돌밭에 가고 자기가 몸이 부서지는지도 모르고 뭐만 위하고 있다? 여자 같으면 자기 자식만 위하고 있다. 자기 본인 생각은 안 하고요. 안쓰러워서 이 사주는 빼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임술이에요. 임술 그러면 여기 활동 영역이 굉장히 넓고요. 이게 술술 역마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바깥에 돌아다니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외 쪽으로 어떻게 말하죠? 집안에 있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서 뭐도 깨진다? 축도 어떻게 돼? 깨지게 되는 거고, 이것이 돼서 또 토가 이렇게 많으니까 또 이것도 임술도 사실은 나쁘진 않아요. 뭐 해외로 역마라 다니고 도로 다니고 출장 다니고 이렇게 술술 그러면 부부 동반해서 이렇게 다니네요. 그죠? 그러니까 부부 동반해서 이렇게 해외도 다니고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뭐 요새 세상에는 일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런 것이 나쁘지 않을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하여튼 이렇게 임술이 오면 무조건 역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도 임술도 요새 앞으로 시대에서는 부부지간이 같이 어떻게 해서 일하면서 돌아다니고 그러면서 또 돈 벌고요. 그것도 임도 무슨 돈이 큰 돈 벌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또 한번 보겠습니다. 목이 몇 개고 두 개고요. 화는 어떻게 있어요? 저 다 밑에 깔아 있고요. 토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요. 금이 몇 개고요? 또 다 들어가 있고요. 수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음양으로 보면 여기가 4개, 여기가 4개. 정통 용신으로 보면요, 뭐가 용신이냐면 또 여기 을묘에서 목이 용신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직장이 용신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자기의 직장으로 인해서 거기서 해외 역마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무역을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니까, 적포 용신으로 봐도, 적포 용신으로 보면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여기에서 뭐 있어요? 적포 용신으로 가면 정운이 오면 좋고요. 정운이 오면 좋고, 목화운이 오면 뭐다? 목화운이 오면 좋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디 있어요? 또 적포 용신으로 보면 술도 뭐 있어요? 술도 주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도 역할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죠? 하여튼 돌아다니면서 돈 버는 운 중에서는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계해입니다. 이게 술해를 따르면요, 술해를 따르면 천문성이라고 하고요. 자기의 어디 있어요? 자기가 나라의 무슨 일, 관직 같은 것도 이런 것도 나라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저희 나라에 같은 거 이런 거 큰 사업도 이렇게 맡아서 할 수 있다. 해도 또 뭐 할 때 원거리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해는, 그러니까 나라에서 뭘 이렇게 무역 같은 거라든가 건설이라든가 했을 때 같이 나가서 할 수 있는 운이에요. 그리고 무와 계가 뭐 있어요? 합을 하니까 자기는 뭐하다? 열심히 일한다. 어떻게 돼 있어요? 유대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크게 나가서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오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24년 2월 4일은 내가 항상 너무 길게 하는 것 같아서 짧게 끌어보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2월 4일 양력 출생준비 시점 필수고요. 좋은 시 정해서 아까 보니까 갑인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시를 보면 절대 쓰면 안 되는 사주가 있고 어떤 시를 쓰면 반드시 이런 시가 좋을 거예요. 이 시도 다 구분이 됩니다. 자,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